주일 오후 교회 탁구장에서 괴성이 들려와요. 무슨 일인가 했더니 우리 교회 신철이와 불신탁구장 불철이가 탁구 시합을 하고 있네요. 신철이의 선생님과 불철이의 코치는 집중해서 경기를 보고 있어요. 신철이는 너무 긴장한 나머지 똥줄이 타들어가요. 현재 스코어는 20대 19, 불철이가 이기고 있어요. 불철이의 코치가 손으로 신호를 보내자 불철이는 마지막 한 점을 따기 위한 서브를 날려요. 불철이의 울트라 캡숑 슈퍼 필살기인 불꽃처럼 나비처럼 서브해요. 당황한 신철이는 급하게 탁구채를 던져보지만 이미 늦었어요. 불철이의 승리예요. 신철이네 선생님은 피같이 귀한 음료수 한 병을 불철이네 코치에게 넘겨요. 이대로 끝내기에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이 굴욕을 갚아줘야 한다고 생각한 신철이네 선생님은 다음 주일에 다시 붙자고 들이대요. 이미 배가 부를 대로 부른 불철이네 코치는 단번에 거절해요. 밥맛이에요. 이때 신철이네 선생님이 다음 주에 진 팀이 한 달 동안 피자를 사는 건 어떠냐고 소리를 질러요. 선생님의 말에 신철이는 사색이 돼요. 불철이를 이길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은 자기에게 다 계획이 있다며 신철이를 안심시켜요. 신철이는 왠지 선생님이 믿음직스럽지가 않아요. 불철이와 코치는 이미 피자를 차지한 듯 기뻐하며 춤을 추고 있어요. 다음 날 선생님은 탁구왕 신철이를 위한 완벽한 계획을 발표해요. 신철이는 계획을 읽어봐요. 월요일 화장실 거울 닦기, 화요일 콧바람으로 페트병 불기, 수요일 흰머리 20개 1분 안에 뽑기, 목요일 승용차 10m 밀기, 금요일 삶은 계란 1개 삶아놓기. 계획이 마음에 들지 않은 신철이는 탁구채라도 잡고 훈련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도대체 계란은 왜 삶냐고 선생님한테 따져요. 선생님은 입을 다물고 고고싱이라고 대답해요. 훈련을 할수록 신철이의 마음에는 의심이 싹 타요. 뭐가 완벽한 계획이란 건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선생님은 이게 다 신철이를 사랑해서 만든 계획이라며 하나도 빠짐없이 해야 한다고 했는데 선생님의 그 사랑이 조금씩 못 믿어워져요. 하지만 딱히 다른 계획이 없으니 일단 하기로 해요.
계란이랑 탁구랑 무슨 상관이야?
일주일 후 드디어 시합날이 되었어요. 시합 전의 긴장감은 월드컵 결승전 저리 가라예요. 불철이네 코치의 얼굴은 이미 피자로 변해 있어요. 경기 시작 전 신철이네 선생님은 신철이에게 훈련을 꼼꼼히 했는지 물어봐요. 신철이는 네 라고 대답하지만 왠지 표정이 어두워요. 선생님은 준비해온 삶은 계란을 먹고 경기에 나가라고 해요. 신철이는 선생님의 말에 순종해요.
드디어 경기 시작이에요. 그런데 라켓을 잡은 신철이의 표정이 오묘해요. 일주일 동안 탁구채를 잡은 적도 없었는데 오히려 탁구채가 가볍게 느껴져요. 화장실 거울 닦기 훈련 때문이에요. 이 틈을 타 불철이가 처음부터 불꽃처럼 나비처럼 서브를 해요. 당황한 신철이는 실점을 해요. 그때 옆에서 선생님이 코를 사용하라고 사인을 보내요. 불철이는 또다시 불꽃처럼 나비처럼 서브를 날려요. 그런데 이번에는 신철이의 움직임이 달라 보여요. 신철이가 콧바람으로 불을 다 꺼버리고 강스매싱을 날려요. 불철이와 코치는 당황하기 시작해요. 코치는 불철이에게 이상한 사인을 보내요. 불철이는 지금까지 숨겨뒀던 새로운 서브를 해요. 갑자기 공이 많아졌어요. 세 개의 공이 한 번에 날라와 정신이 없어요. 불철이와 코치는 신철이가 못 받을 줄 알고 낄낄대며 좋아해요. 하지만 흰머리 뽑기 훈련으로 다져진 신철이의 눈은 예전의 눈이 아니에요. 가볍게 서브를 받아 넘겨요. 선생님의 계획이 하나둘 위력을 발휘해요. 불철이의 코치는 작전 타임을 요청해요. 코치는 불철이에게 상대가 만만치 않으니 반칙 작전으로 가자고 해요. 신철이의 훈련 결과와 불철이의 반칙이 오고 가는 사이 어느덧 경기는 20대 19, 신철이가 한 점만 더 내면 이기는 상황에서 불철이의 서브예요. 불철이는 일주일 동안 갈고 닦은 비장의 무기 농구공 서브를 구사해요. 신철이는 날아오는 탁구공, 아니 농구공을 받아보지만 힘이 부족해 뒤로 질질 밀려가요. 승용차 미는 연습을 열심히 했지만 약간의 힘이 부족함을 느껴요. 불철이와 코치는 이미 피자집에 전화하고 있어요. 신철이는 선생님을 쳐다보며 죄송하다는 눈빛을 보내요. 그런데 갑자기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해요. 선생님이 무언가 말하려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앙, 우, 앙, 우 라고 하는 것만 같아요. 못 알아듣는 신철이가 답답했는지 선생님은 엉덩이를 쳐요. 순간 신철이의 아랫배가 부르르 떨려요. 시합 전에 먹은 삶은 계란이 가스를 만들었어요. 아, 이거였어요. 선생님은 이 순간이 올 것을 미리 알고 있었어요. 선생님의 계획을 알아챈 신철이가 혼신의 힘을 다해 괄약근을 열어요. 계란 방구예요. 불철이와 코치는 냄새에 화들짝 놀라요. 신철이는 더 이상 뒤로 밀리지 않고 공을 쳐내요. 공은 날아가 네트를 넘고 테이블 구석에 맞고 떨어져요. 원래 정말 극적인 승리예요. 신철이는 기뻐하는 선생님에게 달려가요. 선생님과 신철이는 기쁨의 춤을 추어요. 이제야 선생님의 사랑을 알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선생님의 계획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었어요. 선생님은 하나님도 언제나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말해줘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얘기를 연결시키는 우리 선생님은 역시 교회 선생님이에요. 신철이는 선생님의 계획대로 해서 승리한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도 믿고 살아가겠다고 선생님에게 얘기해요. 선생님은 신철이가 기특해요. 이제 두 사람은 행복한 마음으로 피자를 먹으러 가요. 불철이와 코치는 신철이의 방구 냄새 때문에 일어나지를 못해요.